안녕하세요, Uncle Jun입니다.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오늘은 그 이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예. 계속 색깔알 시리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Uncle Jun's Tech and Art TV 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빨간 색깔 안에는 또 어떤 예, 작고 앙증맞고 귀여운 그런 미니 블럭이 숨어 있을까요? 열어서 이름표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음, 아주 부품이 예, 예, 민망할 정도로 <laughs> 단촐합니다. 예. 아, 뭐 배기구도 있는 것 같고요. 빨간색 부품, 까만색 부품, 흰색 부품, 파란색 부품도 있네요. 아, 이건 회전판 부품인 것 같은데요. 예. 조립도를 보면서 이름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스는 이십 피스이고요. 음, 아, 이거는 뭔가, 아, 헷갈리는 게, 요 불 뽑는 그 부분을, 불 뽑는 부분을 빼면 그냥 월면차거든요. 근데 불을 뿜고 있어요. 이걸 추진체로 쓰는 건지 아니면 공격용 무기로 쓰는 건지, 예, 생각하기 나름이긴 한데요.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아주 빠르게 이렇게, 어, 이동할 일이 있을까요? 예. 어, 아, 뭔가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 보니까, 아, 이거 그거 같아요. 군사 장비인데 아, 이거 회전, 회전판에서 사방으로 회전을 하는 거죠. 이거로 뭔가 팡 쏘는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안테나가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중앙에 센터, 레이더 센터와 교신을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음, 음, 포 종류인데, 예. 외부에서 조종하는 거죠. 예. 그리고 바퀴가 있고 사륜 바퀴가 있으니까, 예, 뭔가 이동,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이 많은 그런 상황이네요. 예, 이동하는 포는 자주포죠. 자주포인데 무인 자주포네요. 여기는 무인, 음, 무인 자주포. 예. 음, 예, 무인인데 이런 통신 장비를 통해서, 어, 이동을, 위치를 수신할 수 있는 그런, 예, 그런 방식의 그런 무인 자주포로 인식됩니다. 예, 그러면 이 안테나가 있기 때문에 무선, 무선에서 추정된다 해서 무인 자주포인데 rc 자주포로 하겠습니다. 예, 무인 자주포인데 리모트 컨트롤 된다는 거죠. 예, 이 안테나가 있는 거 보면, 예. 어, 이런 시리즈도, 아, 요런, 예, 이름의, 예, 그런 시, 예, 미니 블럭도, 예, 조립을 해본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요. Remote controlled self propelled cannon. 예, 자리가 모자라네요. 그때도 헷갈렸던 게 cannon일 때 N이 두 개인지 하나인지 헷갈렸죠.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알게 다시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annon, 포. 아, N이 두 개네요. N이 두 개. Cannon, 대포. 예. Cannon. N이 두 개입니다. Self propelled 여기다가 적죠. Cannon. 이게 선을 넣어줘도 되고, 지금 두 개나 연, 연결되어 세트니까요. 예, 이렇게. 예, 오늘 Uncle Jun과 함께 조립해볼, 예, 미니 블럭은 무인 자주포. 예, 무인 자주포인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 원격지에서, 예, 레이더 기지 같은 데에서, 예, 좌표를 전달받아서, 예, 무인에서, 예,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자체적으로 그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예, 어, 임무를 수행하는, 예, remote controlled self propelled cannon, 예, 무인 자주포를 미니 블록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깁니다. 예, 예. 예, 어쨌든 이런, 어, 첨단 기술들이, 예, 전쟁, 예, 어, 무기에도 적용이 되시면서, 예, 사람이, 예, 목숨을 걸고 뭔가 미션을 수행하지 않고도, 예, 어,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많이 지금, 예, 연구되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면, 어, 로봇의 그런 음, 우리가 바라는 역할 중에 하나죠. 위험한 곳에서 사람이 목숨을 안 걸어도 되게 그런 위험한 곳에서 대신, 예, 미션을 수행해 주기 바라는, 예, 원전 사고, 후쿠시마, 아니, 예전으로 가면 체르노빌 이런 원전 사고였어요. 그때는 로봇이 없었기 때문에, 예, 그 사람이 직접 가서 피폭을 당하면서 원, 음, 그 방사능 피폭을 당하면서, 예, 그걸 처리를 했죠. 예, 그런 걸 계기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대회, 로봇 대회도 생기고 로봇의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어지고 있죠. 예. 상당히 로봇 시대가 올 것입니다. 예. 예. Uncle Jun 생각하기에는 생각보다는 좀 천천히 오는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꼭 오는 거는 기정사실입니다. 예. 사람이 생명에 대한 그런 소중함을 점점 더 깨닫게 되고, 예, 알게 되면서 그걸 위험한 부분에, 생명을 걸고 해야 되는 위험한 부분에 로봇이 일을 해준다면, 예, 우리 사람은 좀 더 안전하게, 예, 예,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더 가치 있는 일을 하게 되게 되는 거죠. 예. 예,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 Uncle Jun 전쟁 반대하고, 어, 평화적으로 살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불, 불가피한 관계, 에, 불가피한 상황에 뭔가 평화를 깨거나, 예, 아, 그런 상황을 대비한, 예, 기본적인 억제책 등은, 예, 방어의, 예, 상황에 대한, 예, 음, 대비책은 전쟁을 일어나서는 안 되겠지만, 예, 방어책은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예, 그런 생각을 확고하게 갖고 있습니다. 예. 이상적으로 너도, 너도, 어, 어, 무장 안 하고 나도 무장 안 하고 그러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인간, 음, 음, 내면의 그런, 음, 어떻게 보면 불안전성, 어, 그런 부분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아, 사실 인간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생각을 잘못하면, 예, 그런 인위적인 그런, 음, 방식으로의 평화는 상당히 힘들 것입니다. 어쨌든, 예, 그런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 위한 방어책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참 민감하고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 세계 예, 예, 강대국들은 예, 이러한 그 군사력도 어떻게 보면 예, 강대국인지 아닌지를 척, 척, 음, 에, 뭐죠? 음, 인정하는 하나의 큰 예, 요소이기도 합니다. 예. 강대국인데 군사력은 방어력은 형편없어. 그러면 좀 이상하게 보죠. 예. 최, 최대한 그래도 좀 이렇게 에, 강대국이라 그러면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과 아울러서 최소한 그래도 자기 예, 나라의 방어와 안보를 위해서 예, 어느 정도 어, 투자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야지 예, 어, 국제 상황에서 적절하지 않나 그런 생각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일 번 조립에 들어가겠습니다. 샤시 부품이 있는데요. 도트 여덟 개짜리 검은색 샤시 부품이 있습니다. 휠 두 개, 휠축 두 개를 준비하고요. 아, 축 모양의 그런 에, 부분이 달려있는 도트 두 개짜리 부품을 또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일 번 부품 준비가 되겠습니다. 일 번 조립하는 예, 부품들이 준비가 되겠습니다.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휠축 부품에다가 앞쪽에 막대 달린 예, 펌프 부품을 달아줍니다. 그리고 여덟 개짜리 예, 샤시 부품을 달아줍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또 휠, 휠축 부품을 또 달아주게 됩니다. 예. 이 자주포는, 예, 무인 자주포는 예, 바퀴에 의해서 포를 싣고 나가는 그런 자주포입니다. 다음 이 번 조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조립은 이렇게 접시 안테나, 접시 안테나도 있고 선 안테나도 있는데 접시 안테나는 좀 더 이렇게 <laughs> 뭔가 전파를 잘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예, 축을 끼울 수 있는 부품, 빨간색 부품이 있습니다. 이걸 해서 앞쪽에 붙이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여기 축이 있죠. 예, 예, 뭔가 이건 인공위성을 통해서 또는 아주 레이더 기지에서 멀리서 이렇게 그 대기 반사를 시키는 거죠. 예. 예, 그런 신호를 받아서 위치를 예, 확인하는 그런 전파선을 어, 수신할 수 있겠습니다. 예, 환풍구가 있네요. 환풍구를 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환풍구는 예, 분리된 두 개 부품을, 부품을 같이 연결하면서 예, 모양을 또 잡아주고 있네요. 예, 아주 엉클준이 좋아하는 그런 결합 구조입니다. 음, 예. 이렇게 하면 이 번 조립이 끝납니다. 예. 간단하죠? 예. 예, 미니멀리즘을 지향하는 미니 블럭이기 때문에 예, 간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은 예, 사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질 수가 없죠. 예. 많은 연구개발자들 머리를 싸매고 새로운 예, 음, 창안을 하기 위한 노력이 있습니다. 예. 예, 많이 응원드립니다. 예. 삼 번은 회전판을 만들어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파란색 예, 소켓 부분에 노란색 투드 네 개짜리 회전, 어, 판을 이렇게 동그란 회전판을 끼워주면 되겠고요. 이 파란색 판을 예, 샤시 부품 예, 뒤에다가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딱 맞게 결합이 되었습니다. 아주 색깔도 이쁘고 예, 요런 색깔 조합도 참 이쁘네요. 빨간색과 같이 어울리면서 예, 예, 상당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예, 회전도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삼 번 조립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엉클준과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오늘은 일흔일곱 번째 시간으로 무인 자주포를 미니블록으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예, 안테나를 통해서 위치 정보를 받고 스스로 예, 포를 달고 움직이는 바퀴로 기동하는 그런 자주포가 되겠습니다. 무인 자주포 Remote Controlled Self Propelled Cannon입니다. 예. Uncle Jun's Tech and Art 티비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번 조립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번 조립은 음, 뭔가 빨간색 부품과 발 모양 부품이 또 필요하네요. 예. 아, 끼우라고 하네요. 예. 캐논, 그러니까 포의 몸체 부분, 예, 포 심 부분이 아니고 몸, 몸체 부분을 이루는 그런 결합 부품입니다. 이렇게 예, 색깔이 확 눈에 띄네요. 파란색과 빨간색이 또 이렇게 대비를 이루어서 눈에 확 띄네요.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 사 번 결합이 끝납니다. 예. <laughs> 별거 없습니다. 예. 두 개 부품을 끼우면 됩니다.
다음 오 번 부품 조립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부품은 예, 뭔가 교신 안테나와 예, 선 모양이죠. 예, 이런 막대기 모양의 안테나와 예, 빨간색 경고등, 그리고 포신, 아, 생각보다 짧은 포신이네요. 예, 예, 짧지만 그래도 전쟁에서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예, 그런 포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빨간색 경고등도 붙어 있고요. 예, 이게 잘 들어갈까요? 오, 오, 안테나가, 아, 예, 이번에는 그래도 저번에처럼 어렵지 않게 예, 잘 들어갔습니다. 안테나를 달아주겠습니다. 응? 오, 유격이 꽉, 너무 꽉 끼는데요, 생각보다. 오, 잘 안 들어가요. 야, 이런 경우는 또, 예, 힘을 써서, 예, 예. 아, 근데 유격이 너무 없어가지고, 어우, 오, 휘었어요. 휘었어요. 아, 안테나 휘었어요. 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힘을, 힘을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꽉 끼워가지고, 예. 아, 안 돌아가네요. 예. 이, 예. 어, 이 힘이 다른 안테나 끝에, 끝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되었어요. 예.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이걸 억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돌, 이게 안테나의 힘을 받아서 돌리려고 그러다가 이 안테나가 휘었어요. 예, 자, 조금만 더 있으면 부러졌을 거예요. 그냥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너무 이렇게 꽉 끼다 보니까, 유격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돌리기도 힘듭니다. 음. 그 옆에는 예, 빨간색 경고등을 따라 달아주도록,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자주포의 그 총신 부분을, 총신 부분을 제외한 예, 나머지 부분이 다 결합이 됐습니다. 이제 예, 오 번 결합에서 총신 부분을 결합하면 되겠습니다. 예, 결합하는 자리가 있네요. 빨간색 도트 하나짜리 부분 쪽에 총신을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붕, 붕, 붕 이렇게 사방으로 돌면서 예, 불을 뿜을 수 있는 예, 그런 예, 탱크의 미포탑 같은 포탑이죠. 예. 포가 달린 포탑입니다. 회전이 가능한. 예. 사실 아래 위로도 회전이 자체적으로 회전이 돼야 되겠죠. 예. 왜냐하면 위쪽도 대공 사격도 가능하게, 아니면 곡사로 퓨 이렇게 날아가려면 예. 피치도 조정이 돼야 되겠죠. 예. 예, 요만 요 이거는 요죠. 요, 요 피치가 조정이 돼야 되는 부분은 이 미니 블록에서는 예, 생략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그래도 자주포의 그런 어, 위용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 번 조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육 번 조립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별거 아니고요. 바퀴만 네 개를 예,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퀴도 하나 남네요. 예, 여유분으로 하나 챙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퀴 네 개를 달아주었습니다. 예. 아주 아우야, 정말 좀 많이 심플한데요. <laughs> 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포탑이 돌아가고요. 옆에서, 앞에서, 뒤에서, 밑에서 <laughs> 밑에서 별로 그렇게 볼 게 없네요. 까만색에 예. 흰색, 예. 아, 그 접시 안테나, 접시형 안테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엉클준과 함께 무인 자주포를 한번 예, 미니 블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이런 일곱 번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예. 즐거우셨습니까? 예. 또 평소에 생각 안, 해, 안 해보던 그런 무기에 예. 대해서 또 한번 생각해 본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재미있으셨습니까? 흥미가 있으셨습니까? 예. 만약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Uncle Jun's Tech and Art TV 예. 미니 블록 시리즈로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요. 예. 언젠간 또 이 시리즈들도 예, 새로운 또 예, 어, 국면을 맞게 될 때도 있겠죠. 예. 계속 예, 엉클 준이 어느 정도 어, 됐다고 생각할 때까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